웨이브 조금만 지우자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래 봐요. 이거 신지드 신발 신고 무조건 넘기러 온다. 어. 아니 진짜로 주인님아. 쉴드 두 번 들어갔다. 어때? 내가 살렸다. 비에고 노플. 알리도 노플 아닌가? 어? 이거 때려 때려 때려. 알리 노플 알리 노플. 쉴드 판단 개 지렸다. 조이도 순간적으로 더블유 찍어가지고 잘했어. 그 잡았다. 왜 안 빼세요? 근데 요즘에 보물사냥꾼 때문에 인베에서 킬 먹은 쪽이 너무 유리해. 맞다. 나 라칸인데 어쩔 건데? 나 노려봐? 도망가면 그만이야? 어, 피즈 온다. <laughs> 화났나봐. 피즈까지 오는데? 웨이브 조금만 지우자. 이게 나다. <laughs> 나 신지드 너무 망했는데? <laughs> 럼블 얼마 들고 시작했어 이거? 보물사냥꾼으로 돈 엄청 많이 벌었을 것 같은데 럼블? 육백 원? 아 미쳤다. 아니 진짜 뭐 신지드 하는 애들 저거 날먹하려고 하는 거 너무 심해. 어? 맨날 그 신발 들고 와가지고 일 레벨에 어? 저기 넘기기 하고 부시에 대기 타고 이렇게 계속하면 질 듯? 이거 에이아이 아닌데? 응? 응? <laughs> 이거 뭔지 알아요? 이 라칸 더블유가 날아가는 도중에 알리큐에 끊기거든? 그래가지고 끄, 끊으려고 알리가 Q를 안 쓰고 있어. 그래서 제가 안 썼어요, 더블유를. 알리가 라칸 Q랑 리신 Q 날라오는 거 끊고 가려고 했는데 안 날아가고 있어, 우리 팀이. 그래서 못 참고 찍었어. 아, 카이사 지켜야 될 것 같은데.
얘네 그냥 미드 모여만 한다. 우리도 그냥 한타 해버리자. 한타 안 지는데. 어. 뭐가 이렇게 많아, 맛있는 거. 집 갔다 바론시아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뒤에 뭐 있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야겠는데? 이거, 이거 더 죽으면 바론 아니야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를, 이를 안 주는데? 이거리 줬으면 다 살았을 것 같은데? 이, 아, 투시기. 투시기. 오케이. 갑시다. 어, 같이 해야 되는데, 한타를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응. 가자, 카이사야. 우리 해보자. 아, 이, 이 됐으면은. 그래, 다 땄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카이사 잘한다. 다이아 위에서 카이사 슉슉 샥샥 하는 거 보니까. 좋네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다 잡아줘. 내가 너 지켰어.
전장의 지배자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세이브 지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좋았다. Good.
소환사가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좋았다, 카이사야.
Mm, mm. All the crazy shit I did tonight, those would be the best memories. I just wanna let it go for the night. That would be the best therapy for me. Hey, hey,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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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